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체리팜입니다. 전정을 이제 다 마쳤어요. 전체적으로. 올 식재부터 1년생부터 5년생까지 전정을 다 마쳤는데, 다 잘라낸 상태, 지금, 나무들을 어떻게 잘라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눈들은 이제 많이 부풀어 오르고 있네요. 보면은 꽃눈들은 이런 식으로 쫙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꽃눈들이 쫙 부풀어 오르고 있죠. 잘라낸 모습은요, 강하게 잘라냈어요. 작년에 꽃눈이 이렇게 이 위에를 다 잘라냈어요. 저희 강하게 잘라냈죠, 이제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꽃눈 위쪽, 작년 세 가지 바로 위쪽 한 10cm 선을 다 잘라버렸어요. 요 나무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를 잘라봤고요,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나무들은 한 1m 70선에서 위에서 다 잘라냈죠. 야치. 얘네들은 꽃눈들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있으면요, 작년가지에서 있으면은 한 60? 작년가지 60cm 위쪽을 다 잘라냈어요. 얘들은 이런 식으로 다 잘라냈습니다. 요런 건 저 끝을 잘라봤고요. 맨 위쪽을. 요런 거는 또 강하게 잘라냈죠. 밑으로. 요 꽃눈이 붙어 있는 상태 바로 위쪽을 다 강하게 또 잘라냈죠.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강한 가지들은 밑에서 강하게 잘라낸다고. 요런 가는 가지들이 쫙 올라와 있고, 이렇게 강한 거는 바로 밑에서 다시 한번 커팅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상태로 이렇게 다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런 상태는 얘네들은 밑에 보면 이렇게 꽃눈이 쫙 얘네 가는 가지들을 엄청나게 이렇게 붙어 있는데, 강한 놈은 짧게 또 잘랐죠. 쟤들은 길게 나와 있고 얘는 짧게 자르고, 잘라낸 가지를 또 안 치웠네. 보이시죠? 짧게 잘라낸 거. 여기서 가지들이 또 한 두 개씩 나와요.
얘도 1m 한 60, 70선에서 위에 다 잘라낸 모습이고요. 밑으로 꽃눈 있고, 꽃눈들은 뭐 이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꽃눈들이 쫙 붙어 있는 상태에서 그 위를 잘랐죠. 60 정도 위를 다 잘라버렸죠. 이런 상태로 전정을 다 해놓은 상태고, 이게 지금 4년차 들어가는 나무죠. 지금 3월이니까 이제 4년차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총 36개월이 된 거죠. 37개월째 들어가는 나무예요. 너 왜 쫓아다니고 그랬는데, 임마. 아, 자식이. 아, 4년생, 4년차 들어가는 나무는 지금 이런 식으로 다 잘라놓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2년차, 3년차, 3년차 들어가는 나무, 2년차 들어가는 나무, 그 나무를 다시 또 그쪽으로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이제 3년차, 이건 24개월 된 나무, 이제 25개월째 들어가는 나무죠. 이런 나무 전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가는 것들 다 놔두고 얘네들 똑같이 강한 가지들은 짧게 커팅했다고 제가 이런 식으로 짧게 이제 커팅해 놨죠. 강한 가지들은. 요게 지금 3년차 들어가는 나무 해놓은 모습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가지들, 가는 가지들 쫙 있고 강하게 들어갔죠. 밑에 이런 식으로 굵은 가지들. 저 위에 저 무슨 색깔이냐, 여기 주황색이죠. 주황색 이렇게 발라져 있는 부분이 다 커팅 들어간 부분이에요. 가지들은 이런 상태로, 잔가지들은 남겨놓은 상태로 커팅 다 들어갔죠. 주황색 보이는 부분이 다 커팅 들어간 부분이다. 주황색 전체 돌아가면서 다 잘라냈죠. 강한 것들. 그 외 가지들은 지금 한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그 외 잔가지들은 지금 18개가 있습니다. 18가지가 있는 상태에서 이 굵은 가지들을 밑에 걸 둘, 넷, 여섯, 일곱 개를 쳐냈죠. 이렇게 보면 7개 쳐냈습니다. 요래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한 7, 8개 있는 상태에서 굵은 가지들을 쳐냈죠. 이렇게 다 보시면 쳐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쳐냈죠.
전체적으로 그렇게 다 해놨습니다. 가는 가지들 다 놔두고 강한 가지들 3년차 들어가는 나무에서 다 쳐낸 거예요. 지금 다 그런 식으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요거 전에 제가 저기 개시명 설명드린 거 유인 해놨죠? 예? 그렇게 잘라낸 상태에서 보면 가지 6개 받아서 유인 돼 있죠. 유인 돼 있고, 요 가지를 짧게 쳐내면 안 돼요. 약간 그래도 긴 가지 형태로 갈 거예요. 이거는 이 몸통에서 붙는 수형이 아닌 가지 형태에서 받는 수형으로 가는 거예요. 저는 왜 커팅 돼 있고 주간 올라갈 거 커팅 돼 있고 밑에 가지들 받아냈죠. 여기서 가지 또 나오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또 받아낼 거예요. 계속 점차적으로 올라가면서 계속. 요거를 작년에 내가 대충 해놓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작년에 설명을 드렸죠. 제가 생각한 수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테스트 중이라고. 아우, 엠마, 너 발로 밟히잖아. 아, 요거 4년차에서 강한 게 잘라낸 거 한번 또 보여드릴까? 이 4년차까지 잘라낸 거 보이시나요? 이런 가는 가지 놔두고 쳐낸 거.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15개 또 쳐냈어요. 굵은 가지들. 가는 거 놔두고. 이런 것도 강한 거 바로 밑에 또 쳐냈죠. 4년차에서 이런 식으로. 저런 거 가는 가지들 놔두고. 그 수형이 어느 거냐면 이겁니다. 이거. <clears throat> 얘는 지금 2m, 한 2m? 2m 정도, 2m 조금 더 자랐겠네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올라와 가지고요. 가지들 이렇게 받아내 있죠. 주간 올라가죠. 이렇게 가지들 이제 받아 놓은 상태에서 저 주간 올라가죠. 또 이것도 주간 가지들 밑에 쭉 받아져 있고 다 그렇게 돼 있죠. 조금 전에 보여드린 나무가 이런 수형으로 올라갈 거예요. 지금 내년 되면 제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내년 되면 여기 돼 있고 여기 또 가지들 나와 있고 주간 올라가고 다 그렇게 돼 있죠. 저 위에 주간 올라가고 여기서 요 가지가 이제 또 올해 또 쓰죠. 여기서 요 가지가 지금 요게 주간이라고 그래야 되겠죠. 요 주간이 이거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정도 돼 있습니다. 요거에서 이렇게 가지 받아낸 거에서 여기서 가지가 튀어나오는 걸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요게 6월 정도 되면 얘도 그 가지 받아서 어떤 식으로 해놨는지 그것도 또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요게 몇 주가 있습니다. 지금 해놓은 게. 요것도 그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거고. 먼 데서 이렇게 보이면은 쭉 주간 올라가고 중간 정도에 커팅된 데서 가지들이 쭉 나와 있죠. 그러면 요게 나중에 장가지라고, 완전히 장가지는 아니에요. 저는 단가지도 아니고 장가지 아니고 중간 정도 가지로다가 가늘게 계속 받아내면서 거기 체리를 달 생각이에요. 이 가지들에서, 이런 가지들에서 가지들 이렇게 나와 있죠. 요런 식으로 잔가지들 쫙 나와 있는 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네. 나와 있죠, 가지들. 요게 주간에 올라가는 거예요, 얘가. 주간으로 저후에서 이제 커팅한 데서 가지가 또 요런 식으로 또 나옵니다. 그래서 안쪽 가지들은 다 정리하고 이 바깥쪽으로 뻗는 가지들만, 좌우나 이 바깥쪽으로 뻗는 단가지들만 기를 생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요런 잔가지, 장가지도 아니고 단가지도 아니고 한 중간 정도로 계속 커팅이, 요 커팅 들어갔죠. 커팅이 들어가면서 가지가 나오는 가지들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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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 가지들의 체리를 쫙 달 계획으로 다 지금 요 수형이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돼 있죠. 작년에 제가 생각한 수형이 있는데 검증 중인데 생각대로 돼가고 있다고 설명드렸던 나무가 이 나무예요. 근데 아직 확실히 이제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영상을 안 올렸었는데 그 나무가 지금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다는 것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먼 데서 보여드리면 해가 갑자기 떠오르면서 먼 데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요 가지에서 또 짧게 잘라서 가지가 두 개 정도 나오면은 가는 가지 형태로다가 여러 개를 받아낼 거예요. 전체적으로 뺑 돌아가면서 안쪽 다 정리하고 바깥쪽으로 뻗는 가지만요. 좀 전에 처음에 개시명 설명드렸던 나무가 내년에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변하고요. 요것도 그 수형이고요. 이런 식으로 변하는데 이제 KGB로 기르시다가도 이 KGB 기르시는 분들도 가지가 생각대로 많이 안 나왔다든가, 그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지금 전환이 가능도 할 거예요. 가능도. 좀 웬만한 거 정리하고 저런 식으로 다 커팅을 강하게 들어가서 가지를 새로 받아서 가능할 거예요. 저런 수형이. 이런 건 짧게 잘랐어도 KGB로 가는 형이고요. 꽃눈 얘네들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 꽃눈들은. 이게 에보니 펄로 식재가 돼 있는 나무인데 올해 정확하게 좀 열매들을 좀 검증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팅이, 전정이 다 마무리가 됐어요. 올 전정은 이제 이거로 끝난 거고, 이제 여름에 여름 전정 가지 좀 정리하고 그런 전정 외에는 전정은 다 끝났습니다. 이 나무 지금 5년생 강하게 쳐낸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 이 5년생 저 굵은 가지들 이렇게 쳐내야 돼요. 이렇게 그 굵은 가지들 위로 쭉쭉 올라가는 거 놔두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쳐내서 여기서 잔가지 형태로다가 많이 받아내셔야 돼. 쫙 퍼지게. 이 위에 굵은 가지들 다 쳐낸 거 보이시나 모르겠네. 저 위로 올라가는 거 다 쳐낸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 쳐냈죠. 다 쳐낸 모습이 이 모습이에요. 지금 5년생. 이 KGB 5년생도 강하게 많이 쳐냈죠. 굵은 가지들 강하게 많이 쳐냈어요. 얘네들도. 이런 식으로 쳐낸 상태예요. 이게 최종 전정을 마친 모습이에요. 제가 기르고자 하는 수형들의 전정을 최종적으로 마친 모습이에요. 이게 지금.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